티사는 토리네스와 창고의 지붕에 착지했다. 먼지가 날리고 차갑기 짝이 없는 바닥이 어딘가 꽤나 불쾌했지만 티사는 토리네스를 안고 지붕 위에 누웠다. 지붕 아래로 공용 침대에서 천사들이 불안해하며 잠을 청하는 것이 보였다. 티사는 우울한 표정을 지으며 몸을 더욱 웅크렸다. 티사는 토리네스에게 마음을 나누며 서로 위로하고 싶은 기분이 들었지만 목소리조차 낼 힘이 없었고 그저 눈을 감고 무의식적으로 토리네스의 털을 쓰다듬었다. 토리네스도 눈치껏 티사에게 가만히 안겨 잠을 청했다. 그렇게 완벽할 수 있었던 그들의 아름답고도 강력했던 밤은 촛불이 꺼지듯이 생명이 꺼져가듯이 한순간에 사라져갔다. 몇 시간 뒤 새벽이 되면서 차가운 공기는 더욱더 차가워져 잠이 든 티사와 토리네스의 몸을 몰래 할퀴었다. 바람 때문에 창고의 지붕에 얹혀있던 먼지도 날아가 보이지 않았다. 티사와 토리네스는 추위에 몸을 더욱 웅크리며 자신들도 모르게 몸을 떨고 있었다. 그때 희미하고 넓게 퍼진 빛이 창고 주위로 날아드는가 하더니 창고의 지붕까지 올라와 착지했다. 그 존재는 아주 조용히 걸어 티사에게 다가왔다. 그러자 새벽 공기보다 더욱더 차가운 느낌이 티사를 감쌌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티사는 그 냉기에 괴로워하지 않았다. 오히려 떨던 몸을 가라앉히고 웅크린 자세를 조금 폈다. 티사에게 다가온 존재는 무언가를 살짝 펄럭이더니 그 펄럭이던 것을 티사에게 살포시 덮어주었다. 티사는 자신에게 덮인 이불의 따뜻함에 잠에서 깨어났다. 그가 눈을 떴을 때 보이는 것은 저 멀리 빠른 속도로 날아가고 있는 바이로의 뒷모습이 보일 뿐이었다. 티사는 표정을 찡그리며 다시 잠에 들었다.